자, 안녕하세요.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차 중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선택을 하실 때 그냥 눈도 그냥 뭐 돌아보지 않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냥 믿고 가는 그런 차가 있습니다. 자, 그 차 이름은 바로 서펜트죠. 서펜트. 자, 서펜트에서도 알씨라이프에서 지금 115만원 버전인데 115만원 버전에 이 배터리를 두 개 서비스로 드리면요 119만원이에요. 배터리 가격이 아까 10만원 정도 하는데 저희가 이거를 살 때는 4만원만 추가하셔가지고 119만원, 120만원보다 119만원은 억양이 좋잖아요. 바로 그냥 서펜트 최고급 버전 카본, 아이고, 예, 카본 7075 스티어링 플레이트, 그 다음에 7075 샤시. 자, 7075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 유니버설이라든가 이 구동계통 개뼈, 그 다음에 이제 안쪽, 그쵸? 그 다음에 이 바깥쪽 다 이 메탈의 옵션, 여러분들 화려한 옵션입니다. 자, 쉴드 베어링. 자, 이 파란, 이 색깔이 약간 밤색 모양의 요 제품이 일반 쇠 한 5배 정도 강해요. 진짜로 엄청나게 강한 그런 구성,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재질로 되어 있는 제품. 그 다음에 이렇게 혹시나 뭐 부러질 수 있거나 휘어질 수 있는 부분은 카본으로 원상회복되게끔 다 되어 있고. 자, 심지어는 피니언도 어마어마하죠. 자, 배터리 상태를 한번 볼까요? 배터리는 알씨라이프에서 좀 뛰고 있는, 자, 해커 배터리입니다. 해커 배터리 5700. 파워가 무려 40에서 80이에요. 40에서 80은요, 점프하면은 뭐 쭉쭉 날아간다는 얘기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배터리까지 해가지고 제가 나온 겁니다. 또 송수신기는 우리 회원님께서 뭘 쓰시냐면요, 4PL S, 예, 4PL S, 예, 4PL S를 사용을 하셔서 세팅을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밖에 지금 눈이 오는데 뭐 주행을 안 해보더라도 공회전 한번 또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자, 공회전 한번 들어봐야 되는데, 우리 뭐냐 저거 저 밖에 하나만, 예, 예. 자, 밖에 들어주시고, 이거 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네. 자, 이거 지금 뜨고 있는 이 배터리 잠깐만 촬영 살짝. 그쵸? 예. 양쪽으로 들어가죠, 양쪽으로. 양쪽으로 들어가는 배터리. 40에서 80이라는 거죠, 이거. 지금. 예, 배터리도 지금 약간 좋은 배터리로 하셨고요. 그 다음에 차량은 거의 뭐 최고급이죠.
이따 전화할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조종기까지 아주, 예. 이 정도면 시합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공회전 한번 해볼게요, 사장님. 사장님 잠깐만 들으시고요. 자, 전원은 버튼은 어디 있을까요? 이쪽에 있네요, 버튼. 예. 버튼 켜주시고. 그러면은 약간 시간이 걸리겠죠. 아, 이걸 안 꼽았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오케이. 띠띠띠띠띠. 자, 나 달려갈 거야. 자, 양쪽 손으로 좀 들어주시고요. 자, 일단 먼저 서보도 여러분, 도리, 띠용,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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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와, 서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서보가 여러분들 아다시피 이 메탈 서보 혼으로 바꿨습니다. 메탈 서보 혼. 자, 메탈 서보 혼. 자, 이제 잠깐만 빼고. 자, 회전 하고, 도리도리.
자, 내가 생각하는 생각대로 되는 거죠. 생각대로 T, 생각대로 서버. 그리고 달려볼게요. 오, 어깨가 어깨춤을 추고 있네요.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자, 여러분 한쪽 방향을 이렇게 놔두고 당기는 이유는요, 타이어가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랑 구동계통이 잘 되는지, 그 다음에 기아가 나사 같은 게 번데기가 풀리지 않는지 확인하려고 한쪽 바퀴 잡고 당기는 거예요. 살짝 당기는 거니까 여러분들 저 뭐 당겨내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비정상적인 거 아니야? 좀 사람이 좀 이렇게 좀 무식하지 않냐? 그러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테스트 해가지고 이거 못 버티면은 어떻게 서킷 달리겠습니까? 그쵸? 오케이, 반대쪽. 또 어깨춤 추시네요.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자. <laughs> 우리 형님 어깨춤. 브레이크. 오케이, 좋아요. 어때요, 차? 그냥 공회전만 살짝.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차가 테스팅 하고 난 다음에 나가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러분들 안에 보시면 볼 있죠, 볼. 요런 때, 이런 옛날 때 조인트 쪽에 볼 막 그 너트라든가 볼트 같은 건데, 볼트 중에서 4mm 번데기 볼이 있어요. 번데기 볼 맨날 빠지거든요. 이런 데 빠지고, 그리고 막 이쪽도 빠지고 이쪽 빠지고 그런데 서펜트는 그런 거 빠지는 걸 미리 다 방지를 해놨어요. 자, 볼 타입이 아니라 다 그 안에 들어서 핀 타입으로 박혀져 있고요. 이게 유니버설이에요. 이게 지금 덜렁덜렁거리지 않죠. 저가형은 덜렁덜렁거리는데 얘는 덜렁덜렁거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쵸? 그리고 또 7075 샤시에다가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이 날씬한 거, 예? 이 날씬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예? 쫙 날씬하잖아요, 그쵸? 허리처럼. 예? 거의 뭐 20대 무슨 20대 그 남자 허리 같지 않습니까? 쫙 빠졌잖아요, 그냥. 예? 죽죠, 여러분. 자, 전화가 또 왔네요. 자, 전화 받고요. 여러분, 사이즈는 이만합니다. 일단 서펜트고요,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주세요. 마음에 드세요?
예.
괜찮아요? 괜찮죠? 예, 우리 형님 또 세련도 되셨고 아주 멋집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끝! 이란 말이 나와야 돼요. 끝!
끝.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